아니, 옛날 어른들이 또 손이 되게 커. 귀싸대기 올리면 눈에 불이 번쩍번쩍해. 그러면서 공부를 하는데 굽는 데다가 피까지 빼가면서 정기적으로 또 피를 빼야 돼. 등록금을 내야 되니까. 그러면 피 뽑아가 공부한 사람은 공부가 머리에 탁탁 박혀. 공부가 하기 싫다. 이런 생각이 들어봤을까? <laughs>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없는 거야. 야간만 다녔으니까. 아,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, 고등학교, 대학교까지 내가 주간 다녀본 적 있나? 남들 잠자고 밥 먹어서 가족끼리 따뜻하게 대화하는 시간에 저녁 7시부터 12시까지 학교 교실에 앉아 있어야 돼. 졸려 안 졸려? 공장에서 일했는데 하루 왼종일 일했는데 저녁에 학교 가서 7시부터 저녁 굶고 가거든. 저녁 굶고 저녁 7시부터 야간 수업이 시작되는데 밥 먹을 시간이 있어? 손 씻고 뛰쳐나가려고 하는데 공장장은 그냥 저 새끼 저거는 학교를 그만둬야지. 저거 학교 다닌다고 막 니는 니만 니 혼자만 도망가냐? 아, 욕을 있는 대로 퍼먹어가면서 <laughs> 학교로 헐레벌떡 가면은 전철표가 있나? 걸어가야 되는데 돈이 없잖아. 그러면 걸어서 학교까지 가면 피곤해 안 해? 피곤하죠? 의자에 앉으면 하늘이 노래. 배가 고파가지고. 뭐 그래 안 그래? 여러분처럼 점심때 가서 밥 사 먹고 이런 거 있나? 없어요. 그냥 웬만하면 굶는 거야. 그냥 굶는 게 일과야. 그래가지고 공장에서 공부한다고 기싸대기 때리고 이 자식 말이야 불량품 내려고, 어? 공부하고 앉아있다고. 그 주인 사장한테 들키면 얻어맞아요. 아, 그래 내가 어릴 때 시골에서 밤매다가 공부하면서 밤매다가 기싸대기를 많이 얻어맞아서 어른한테 내 데리고 있는 사람은 너 임마 일은 안 하고 맨날 책만 들고 다니고 그래. 책 뺏겨. <laughs> 찢어버려. 그러니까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거야. 공부를. 아, 니는 우리 집에서 머슴을 살아야 되는데 임마 네가 얼마 중학교 가면 누가 일하냐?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내가 공부를 하면은 그 집안에 일꾼이 없어지는 거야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어떻게든 공부를 못하게 하려고 하는데 나는 어떻게든 공부를 하려고 몰래 몰래 공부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서울에서 공부하기 싫다는 애들 전화 받으면 나는 졸도해요. <laughs> 아니, 공부를 하기 싫어 죽겠대. 그런 전화를 받으면 나는 기절해, 기절. 아니, 독립운동 하듯이 공부했어. 아니, 공부하면 와서 두드려 패지, 책방 뺐지, 뭐 책 찢어버리지. 어마어마하게 옛날에는 그런 한 권 구하려면 힘들잖아. 뭐 책만 보면 두드려 맞으니까. 아니, 옛날 어른들이 또 손이 되게 커. 귀싸대기 올리면 눈에 불이 번쩍번쩍해. 그러면서 공부를 하는데 시간 없지, 돈 없어 피 빼서 가야지, 학교 갖다 바쳐야지. 아, 피 뽑아 갖다 바치고 바꾸고 학교 쫓아가면 졸음 오지. 그래 안 그래? 그렇게 하는데도 공부할 때가 제일 즐거워. 그러니까 도둑 공부야. 몰래 해야 되니까. 그리고 또 숙제 집에 가면 숙제하려면 집에 가면 밤 12시가 넘는데 얼마나 피곤하겠어, 젊은 애가. 근데 또 밤에 또 공부를 해야 돼. 잠하고 싸워야 돼. 죽기 살기로. 그런 내 방에 송곳이 있어. 송곳. 송곳을 갖다 놨어. 졸리면 찔러 그냥 허벅지. 아, 이렇게 찔러가면서 공부를 하는데 그것도 어떻게 하다 보면 한참 찔러 샀다가 자고 있어. <laughs> 아니, 무슨 말인지 알죠? 교복을 입은 채로 자고 있어. 교복을 입은 채로. 물론 잠옷도 없지만은 그대로 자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겠다는 사람은 못 말려. 못 말려요. 그러니까 그 공부하는 즐거움은 여러분들이 잘 모를 거야. 그거보다 더 즐거운 게 없어요. 하루하루 사람이 달라져. 사서삼경 오서오경을 떼고 뭐 이렇게 통감이나 소학이나 계몽편이나 이런 명심보감이나 이런 것 될 때도 별로 즐거움을 몰랐는데 나중에 갈수록 즐거워져요.